나 소 궁둥이 뒤에 있어.
<laughs>
야, 이 궁둥이 뭔데 너무 찰지게 생겼잖아.
<laughs> 토닥토닥 해줘.
소 소리 난디. 소 패치 돼가지고 소리 난디.
아, 진짜?
오, 막 이런 소리 난디. 이상한 소리 난디. 무섭디.
에휴, 대박.
어, 박성가 봐.
어떻게 알아?
방금 소리 났잖아. 왕 하는 소리 났잖아. 전기 쓰는 소리. 맞지?
그렇네. 짜증나, 씨. 아이씨.
어, 뭐야?
차티드.
저거 뭐야? 왜 수리가 빨간색으로 됐어?
아, 이거 그거 살인마가 부상죄 쓰면 속도 느려지는 법 떠서 그래.
아이씨.
왜?
왜 이렇게 느려?
<laughs> 야, 이게 체감 얼마 된다고? <laughs>
체감 개점.
존나 예민한 새끼네. 아니, 라면 넣을 때 꼭 4분 맞춰서 끓이네.
얘 안 잡는데?
뭘 안 잡아?
안 죽이는데?
뭐야, 그냥 위글위글 시켜주나?
응.
아, 그래?
옷 존나 멋있는 거 입고 있네.
와, 진짜 느리다.
아, 씨발, 때리는데? <laughs> 때리는데요?
그니까 위글위글 해줄걸?
내가 앞에서 굽신거렸는데 때리는데? 아, 근데 얘 지하로 가는데?
응? 뭐지?
지하로 가는데?
<laughs>
<laughs> 씨발. 거는데? <laughs>
<laughs> 거는데? <laughs>
거는데? <laughs> 씨발, 난 뭐가 되니?
내가 왔다.
네가 허위 청문하려 가지고 여기까지 됐잖아, 이 새끼야.
어서 나가!
나가라.
힐해줘?
아니, 나가라.
아!
<laughs>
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
새로 이사 가셨군요.
네.
살려줘.
<laughs> 뭐지?
쫓아.
봐, 지금 쟤는 앉아가지고 저거 풀고 있잖아.
오! 아!
흑빙아 이기면 우리가 해줄게. <laughs> 우리가 구해줄게.
지하로 와. <laughs>
우리 지하에 있어.
끌고 오지 말고.
오지마.
어, 뭐야?
어,
뭐지? <laughs>
잘 뛰어다닌다.
난 안 보인다.
오지마.
잘 뛰어다닌다, 잘 뛰어다닌다. 잘한다.
난 안 보인다. 나도 난 낄 거야.
오지마.
딴 데 좀 가라. 불이 그 까맣게 생기겠다, 이씨.
우리
오, 잠깐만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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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저 남자 왜 못 쓰는데.
밑에서 관람 중이다.
우, 아!
야, 빨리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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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들어가.
<laughs>
흑빙아, 우리 보이나? <laughs>
아이씨. 왜 저란 말이야.
조용히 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까마귀 왔다, 까마귀 왔다, 까마귀 왔다. 빨리 지금이야. 승현아, 빨리 와서 힐하자. 빨리 와, 빨리 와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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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해야 돼. 빨리 빨리 힐해야 돼. 빨리 힐해야 돼.
가자, 가자.
빨리 힐해야 돼. 힐해야 돼. 힐해야 돼. 힐해야 돼. 힐해야 돼. 빨리 힐해야 돼. 빨리 힐해야 돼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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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빨리 힐해야 돼. 힐해야 돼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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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
내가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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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,
빨리
먼저 나갈게.
나가, 나가, 나가. 가자.
내가 먼저 나갈게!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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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흑빙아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빨리 나가
<laughs> 내가 먼저 나갈게.
아니, 씨.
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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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<laughs>
난 다시 또 지하임. <laughs> 지하에 숨어 있음. <laughs>
어, 쟤 연결 끊겼다.
응, 알았어.
끊긴 지가 언제 뜨지?
그래? 그래.
씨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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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<laughs>
쟤 나 봤어.
<laughs> 그럼 네가 시간 좀 끌어라, 야.
어떡해?
뭐지?
아, 잠깐만, 나 잡혔어.
뭐지? 나 그냥 지나갔다. 얘가. 나 그냥 무시하고 갔다.
아, 알려줘. 거기 사람 있는데?
그러니까 나 무시하고 해. 니 아픈 애,
아니, 저놈은 왜 나만 잡아? <laughs> 이 나쁜 놈아.
아픈 애만 잡는 것도 아픈 애만.
아이, 씨발. 나 지금 수리 못하고 있어. <laughs>
왜?
자꾸 터트려. 이게 자꾸 왔다 갔다 해가지고 지금 중심을 못 잡겠다.
나쁜 놈아.
삥아, 내가 이따가 올게.
<laughs>
여기 있어. 금방 올게.
와!
내가 간다. 내가 간다!
진짜 구해라! 구해라! 구해라!
아, 너무 멀다. 일단 열심히 뛰어가고 있어.
뭐 없네?
어, 언제 하지?
야, 글로 갔대, 이쪽으로.
야, 쟤 안 다치게 빨리 해.
어.
쟤 다친 애만 쫀단 말이야.
아, 나만 쫓아와, 좀. 아! <laughs> 개자식아.
<laughs> 죽는다, 이제. 삐기 죽는다고! 선영아, 이제 바닥 보고 다녀라. <laughs>
아, 몸부림.
뭐야? 아, 배 아파.
왜 나만 쫓아와?
네가 다친 상태라서. <laughs>
내가 너무 많이 농락해서 화났나?
네가 못 놀라 그래. <laughs>
아니, 계속 계속 도망쳤거든.
저거 보이죠, 저거. 봤나?
아니, 오빠인데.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!
언니 쪽으로 갔어.
응.
나 봤나? 아이, 씨발, 이거 못 넘기는구나. <laughs> 어, 뭐야, 이거 뭐야, 뭐야, 판자 뭐야, 판자 뭐야.
잘가.
판자 뭐야, 방금 판자 못 봤어, 니?
못 봤어. 가자. 저거 뭐야?
찬상.
어?
찬상, 찬상.
저거 스킬 쓰는 거야?
환상 같은 거.
죽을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.
아, 씨발. 뭐야, 판자 뭐야, 판자 이거 뭐 그거야.
환자 뭐야? <laughs>
아, 씨발, 뭐지?
언니 앞쪽으로 간디.
어?
아, 내한테 왔디. <laughs> 아이고, 들켰구만.
그거 너무 사기야.
어, 아닌가?
왜 자가치료 두 번 해?
자가치료는 계속 할 수 있어. 이게 스킬 있잖아, 나는.
방금 한 건 뭔데?
방금 한 거는 스턴 푸는 거. 스턴이라 했나? 뭐 정신조종 푸는 거. 전마가 내한테 전기 3번 먹였잖아.
지금도 빠지직 하는데?
응. 정말 없애자.
온다. 봤다. 뭐지?
안 봤다, 안 봤다. 발전기 순환다, 저 새끼.
언니 발전기 돌리고 있어?
아니?
그럼 문 열 준비해라. 지금 반 정도 돌렸어.
아니, 지금 나 쫓기고 있는데?
문 여는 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은데.
아, 아.
<laughs>
안 돼!
아!
아이, 뭐 없던데.
잘가.
잠깐만, 안 넘어져.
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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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
아, 왜 안 넘어져? 안 넘어져. 안 넘어져. 안 넘어졌어. 사냐가 니 혼자 살아나가. 살아나가. 살아나가라고. 문 열고 나가.
응. 뒤도 안 보고 뛰고 있어.
어. <laughs> 어.
<laughs>
불행. 쉽게 없니? <laughs>
아, 나 시계 있다.
아니,
아니야, 나 이거 열고 갈게.
니 시계 하나가 손 모아가지고 풀린 뒤.
걔 앞에 있나?
아.
어, 바로 앞에 있다. 바로 앞에 있다.
전기 전화 쓰고 있다. <laughs> 그냥 나가라.
<laughs> 아이씨, 어떡하지?
전기 전화 쓰고 있다. 나가라, 나가. 어.
아니야, 난,
간다, 간다.
어?
아니다, 아니다. 다시 온다, 다시 온다, 다시 온다, 다시 온다.
그쪽으로 간다. 그쪽으로 간다.
아니야, 언니, 어차피 나는,
아. 하늘이야, 나를 용서하지 마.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야, 두근거릴 때 해야 될 거 아니야.
순찰 도는데?
<laughs>
아유, 어디고?
지금, 지금.
뭐 하냐.
두근두근 하다, 두근두근.
지금이야, 지금. 지금이야.
두근두근. 두근두근, 두근두근. 두근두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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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근두근,
갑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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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시다.
하시래, 하시래, 하시래.
두근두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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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근두근. 내가 어디 문 열었더라, 내가 어디 열었더라, 어디 열었더라.
여기, 여기, 언니, 언니, 언니 간대, 언니 간대, 언니 간대.
아, 맞아, 맞아. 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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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
언니 간대, 언니 간대.
안다, 안다. 언니, 바로 나가, 바로 나가.
하시래, 하시래.
바로 나가, 바로 나가.
오, 씨발, 누웠어. 다 왔는데 누웠어.
<laughs>
손가락질, 손가락질, 손가락질. 손가락질 해줘, 손가락질. 아, 얘 살려주나? 살려준다. 손가락질 하지 마.
왜 살려줘?
고생했으니까.
왜 안 때리지? 그냥 나가라는 건가? 그냥 나갈까?
아, 나가, 나가.
<laughs> 쓸쓸한 거 보소, 뒷모습. <laughs>
바로 나가네.
<laughs> 닉네임 존나 길다.